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밀 친구 마니또입니다. 오늘은 법학 관련 도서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도서는 2009년 11월 9일에 출간된 나는 죄 없이 죽는다라는 도서입니다. 이 책은 지난날 국가원수들을 국제법정에 세워 단죄하는 행위에 대해 절차적 정당성과 사법정의 측면에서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리고 승자의 위선과 불의를 통렬히 까발립니다. 과거에 있었던 찰스 1세, 루이 16세, 사담 후세인 등의 국가원수 재판을 자세히 살펴봄으로써 현대의 국가원수 재판이 추악한 역사적 전례를 따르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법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읽으시면 법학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가 될 수 있으니 추천해드립니다.
무료 적성검사, 수시 학생부와 자소서 완성도 테스트까지 지금 마니또에서 확인하세요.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마니또에게 큰 힘이 됩니다. AI 빅데이터 챗봇 기반 마니또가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